다음 부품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투상도 뽑아온 거 사용을 해 줄 거고요. 단면 부분 보도록 할게요. 일단 평면도 위치에서 그냥 단면을 하지 않은 평면도 딱 봐도 쓸데가 별로 없죠. 어, 쓸데없는 평면도는 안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급적이면 같은 평면도를 뽑을 거면 단면을 해서 속의 상태를 잘 보여주는 단면도를 하나 만들어 주시는 게 훨씬 낫겠죠. 평면도 자리에 위치할 평면도 이쪽 부분에서 단면에서 하나 뽑아 주도록 하고요. 좌측면도 뽑아주시면 역시 그다지 쓸데없는 그런 좌측면도가 나왔어요. 이거 사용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정중앙에서 단면을 해서 단면 속의 형상을 알아볼 수 있게끔 해준 투상도가 훨씬 더 유용하죠. 이 둘 중에 선택을 한다면 뭐 요것을 선택하는 게 훨씬 낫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 요거 다 숨은 선으로 처리하셔야 되거든요. 이런 투상도를 뽑으셨다면 다 숨은 선으로 처리를 해주셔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 숨은 선으로 처리를 했을 땐 치수 기입을 못하죠. 어, 숨은 선은 최대한 억제하시는 게 좋아요. 최대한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측면도를 봅시다. 어차피 좌측면도 뒤집힌 형상이 그냥 우측면도죠. 이건 우측면도 자체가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그 좌우 대칭 형상이죠. 좌측면도에서 하나 표현이 됐으면 우측면도는 이거랑 똑같은 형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죠. 즉 이거는 아예 우측면도 자체가 필요 없는 거예요. 다음 저면도를 봅시다. 저면도 필요한지 아닌지 봐야 되는데 어? 외형선의 형상이 하나 있네요. 그러면 숨은 선이 나타나 있는 투상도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밑에 탭구멍이 있고요. 탭구멍이 어느 깊이로 뚫고 나갔는지에 대한 형상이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저면도는 필요해요. 여기서 지금 치수 기입을 할 수가 없는 상태죠. 숨은 선이니까. 이 탭구멍에 대한 가로, 세로 위치를 표시해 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저면도 상에 정확히 외형선으로 표시해서 치수 기입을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됩니다. 즉, 요 숨은 선은 뜯어다가 쓰셔야 되는 거예요. 클립보드 기준점을 사용하여 복사, 이쪽 모서리를 기준으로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V 해서 요 같은 모서리 클릭을 해주시면 딱 따라 나오게 되죠. 이제 사용 안 할 투상도는 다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딱 지워주시고요. 요 투상도를 선택해서 외형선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안 바뀐 것 같은데 외형선 클릭해 주시고 바로 숨은 선 뜯어 온 것은 바로 숨은 선으로 바꿔주세요. 나중에 외형선으로 바꾸시게 되면 투상 실수죠. 도면 잘못 그렸으니까 이건 감점되거든요. 감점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숨은 선 바꾸신 거는 바로 숨은 선으로, 뜯어온 숨은 선은 바로 숨은 선 처리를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쓰리디에서 가져온 탭구멍 자리는 위치가 어떤 view로 돌렸느냐에 따라서 바뀔 때가 있죠. 투디 도면에서 그렸을 때는 반드시 이쪽 부분이 개방이 돼 있어야 되는데 쓰리디에서 갖고 온 거는 항상 자기 멋대로 열려 있어요. 아무데나 열려 있다, 이 얘기입니다. 요거 구십 도로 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로테이션 기능 있죠? 여기 가운데 찍어주시고 구십 도만큼 틀어져 있는 거죠. 이렇게 틀은 상태에서 가는 실선 바꿔서 쓰셔도 되겠습니다. 어, 하나만 예시로 보여드린 거고요. 음, 제대로 작업된 탭구멍을 갖다가 붙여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붙여주기 위한 임시선을 정중앙에 맞춰서 하나 그려주도록 하고요. 요게 M, 엠 오였나요? 아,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되는데 엠 오였네요. 엠 오짜리 구멍을 갖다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rotate 해서 요거 그대로 그려서 사용하시면 돼요. 굳이 이거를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새로 투디에서 그려가지고 이렇게까지 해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보기 좋으라고 제가 이렇게 지금 넣어놓은 것 뿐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rotate해서 가는 실선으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돼요. 아셨죠? 외부에 있는 부분 가는 실선으로 바뀌어줘야 되죠. 선택해서 가는 실선으로 바꿔주도록 하고요. 됐으면 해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뭐 작업 내용 같은 거죠. 어, 투디 투상도 뽑는 내용도 어차피 부품의 형태만 바뀌어 있는 것이지 하시다 보면 계속 같은 유형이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평면도 다듬는 거 끝났어요. 이제 좌측면도 요거를 다듬어 보도록 할게요. 가는 실선으로 바꿔주시고요. 또 이쪽 보시면 어, 원통의 형태로 되다 보니까 쓰리디에서는 이렇게 각져서 나오죠. 타원처럼 지워주셔야 돼요. 해당 부분 선택해서 스트레치로 이어주시고요. 음, 바깥 부분을 가는 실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됐으면 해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H 명령 주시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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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해주시고요. 여기도 클릭, 클릭, 안쪽까지 클릭, 클릭, 닫기, 해치 작성. 됐어요. 이제 좌측면도 다듬기도 끝났습니다. 무브 눌러주시고요. 여기도 무브해서 치수 기입할 공간 충분히 띄워주세요. 저면도가 필요한 거죠. 음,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쓰리디에서 나온 형상은 항상 이렇게 엉망이라 그랬어요. 파이 사죠. Rotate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요건 마이너스 구십 도 방향이죠. 마이너스 구십 도 안쪽에 있는 요거는 필요가 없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십자선 그어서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이런 방법대로 고쳐서 쓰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됐으면 숨은선 혹시 빠진 부분 있는지 없는지 최종적으로 확인 더 해보셔야 돼요. 제품이 직사각형이 아니라 빈 부분이 있죠? 어, 빈 부분이 있으면 정면도에 나타나줘야 돼요. 이런 거 빼먹으시면 안 되죠. 선 그려서 해당 부분. 다음에 얘는 숨은선. 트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티알 주시고 엔터. 전체 선택하시고 스페이스바 누른 상태로 클릭해 주시면 되는 거죠. 또 숨은 선이 빠진 부분이 있나 없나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틀린 그림 찾기죠. 이 그림이랑 이 그림에서 틀린 부분 찾기. 틀린 부분을 찾았는데 해당 숨은 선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그것만 파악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평면도 자리에 있는 숨은 선들은 너무 많아서 뭐 참고할 여지가 없죠. 저면도 마찬가지고요. 측면도 같은 경우에도 뭐 마찬가지죠. 이미 단면을 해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숨은 선으로 이렇게 복잡하게 표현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딱 필요한 숨은 선은 요거 두 개였네요. 두 개 집어넣어 준 것까지 확인을 다 했으면 해당 투상도 작업도 딱 끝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투디 다반용 투상도 작성이 또 끝난 거예요. 요 부품에 대한 투디 투상도 전개가 끝난 겁니다.